이게 맞나? 이러려고 놀러 오게 했네.
배에 신호가 오기 시작한 지민이 표정이 많이 안 좋은데요.
아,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나 이거 먹어야겠다. 블랙 블루 버거.
Thank you.
Thank you. 맛있게 드세요. 무슨 무슨 맛이지 이게? 맛있어? <clears throat> 형 샌드위치 한번 먹어봐도 되냐? 좋은데? 잘 먹었다.
그날 밤
어딨어?
나 화장실 미치겠다.
야, 대단하다. 좋아요.
아, 죽어. 진짜 죽을 것 같아. 지금 으슬으슬해지기 시작했어.
그럼 진짜 장염 아니야? 장염?
그런가 그런가 보다. 아, 진짜 자존심 상하는데? 장염 따위한테 질 내가 아니야.
다음날 아침
제발
소원 빌어 빨리.
몸에 독소 좀 빠지게 해주세요.
여기서도 화장실에만 있는 거 아니야? 아우, 시원하다.
아, 너무 좋다. 어, 내 취향이야, 내 취향.
지민이 형은 죽어 있습니다. 어, 짜 지린다, 지린다. 안 된다, 안 된다.
어, 어, 야, 어!
어, <laughs> 안 된다.
<laughs> 나온대.
안 된대. 지민이 형 도착했다, 가자.
아, 배 위에서 잔 거 왜 이렇게 잠이 잘 오냐? 어, 진짜. 아, 회복 많이 했는데?